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하사 오늘 아침에도 주의 성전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의 마음을 감동하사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며 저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확증해 주시고 성령의 감화 안에서 주님의 거룩한 은총과 또 내게 향하신 주의 경륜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오니 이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흔들리는 세대에 삽니다. 어느 하나 안정이 없고 곤두박질하는 것 같은, 또 때로는 벼랑에 선 것 같은 위기를 우리가 맞고 살아가고 있지만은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기에 평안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아무리 보아도 촉박하고 얼마 남지 아니한 종말을 고하는 무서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약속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게 하시오니 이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항상 주의 말씀을 깨닫고 감격하지만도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저희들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또 새롭게 말씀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한 번 가고 다시 오지 않는 이 소중한 시간 이렇게 주셨건만 우리는 때때로 이 시간을 무례하게 보내기도 하고 그저 게으르게 보내기도 하고 쓸데없는 일로 인해서 근심하며 허송할 때가 많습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 주께서는 오늘도 또다시 용서하시고 새 아침을 주시고 다시 이십사 시간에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푸셨사오니 이제는 그 은혜가 열매 맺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과 건강을 통해서 보다 더 성숙하며 보다 더 진리의 사람이 되며 보다 더 정결하며 보다 더 담대하게 주님의 사람으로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우리는 빌바를 모를 때가 많습니다. 참으로 어떻게 되는 것이 진정 잘 되는 일인지 알 수 없는 저희들입니다. 주여, 은혜 내려주시고 은총을 도하사 분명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해하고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생활하게 하옵소서. 또 합당하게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정결한 마음을 주셔서 시간 시간 주님의 응답을 듣게 하옵소서.
마음에 감동해 주시고 때로는 영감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게 응답해 주시는 그 응답을 바로 깨닫고 주님의 주시는 말씀에 바로 응답하는 또한 정직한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전파되게 하옵소서. 땅끝까지 들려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접할 때에 그들의 마음속에 생명력이 솟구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이 말씀을 통해서 교만한 자는 겸손해지게 하시고 욕심에 끌린 자는 그 모든 욕심을 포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교회 위하여 수고하는 분들 많습니다. 몸과 마음 정성을 다하여 주 앞에 기울이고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이름 없이 빚 없이 전도하며 봉사하며 희생하는 주님의 일꾼들에게 하나님이여 큰 은혜를 내려주시고 일할 때마다 기쁨을 얻고 건강을 얻고 또 주께서 보상하시는 축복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우리에게 많은 일을 맡기셨습니다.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를 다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그 어느 때라도 사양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거역하는 일이 없는 그런 충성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이제 많은 혼란 속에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바를 이루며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일꾼들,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분들로 인하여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게 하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은혜와 사랑을 더하시는 중에 저 북녘 땅에도 은총을 주시고 이 추위에 떨며 고생하고 억압에서 고생하고 강제노동 수용소에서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는 많은 심령들에게 큰 위로와 사랑을 베푸시옵고 특별히 어린아이들, 굶어 죽어가는 아이들에게 주여 넉넉한 식량을 주시옵소서. 어서 속히 마음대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자유로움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이나 그리고 수양회에 나가 있는 우리 대학생들, 그리고 공부하는 자녀들, 병중에 있는 분들과 슬픔을 당한 가정 다 하나하나 돌보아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봉사할 때에 주님 영광 받으시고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듣는 소식을, 좋은 소식을 들으며 아름다운 일들을 경영하는, 그리고 내 일생에 가장 행복했던 날로 그렇게 기억될 수 있는 즐거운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오늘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팔 절 그 절까지 봉독하게 됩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지금 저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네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조성하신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자 함께한 자는 홀로 하나였으며 땅을 풀었고 거짓말하는 자의 징조를 폐하며 점치는 자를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내 종의 말을 응하게 하며 내 사자의 모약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서 대하여 나는 이르기를 거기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을 대하여 이르기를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구름에 대하여 이르기를 마르라 그 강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목자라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 이르기를 네 기초가 세움이 되리라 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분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 고백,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존재라는 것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 말씀드린 것처럼 어리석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우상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만일에 어, 그 섬겨서는 안 될 것을 섬기고 쾌락을 즐기는 사람은 그 쾌락만큼 무가치한 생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가 의지하고 그가 아, 믿는 그 대상만큼의 인간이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할 때에 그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의 생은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바로 우리 자신이요, 우리 자신의 생의 운명이라는 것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 인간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그것은 언제나 역시 우리 인간의 정도에 머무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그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어떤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애쓰고 노력합니다만은 어떤 순간에 가서는 그만 기도를 멈춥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정도 되면 하나님도 못한다는 겁니다. 도리가 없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도 하시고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해 버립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존재를 내 지식, 내 능력 안에 제한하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모독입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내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가능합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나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간의 능력과 지혜의 궁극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내 지혜와 내 능력 안에 하나님의 그, 그 엄청난 존재, 그 능력을 제한하려고 하는 그런 죄를 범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친히 가르쳐 줍니다. 예히에 아셸 예히에라고 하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나는 나다 그런 말씀합니다. 나는 영원히 존재하는 자다. 나는 내가 있어서 내가 있다. I am that I am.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라는 말의 뜻입니다. 존재란 뜻입니다. 다른 어떤 것에도 의존되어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만물이 있어서 하나님이 계신 게 아니고 내가 있다고 해서 있고 내가 없다고 해서 없어지는 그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분이 계셔서 내가 있고 그분이 있어서 만물이 있는 것이오시다. 이러한 그 귀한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친히 나는 여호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이것이 하나님이 고백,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자신의 존재입니다. 그 말의 뜻은 모든 것과 상관없이 높이 존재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모든 것이 조성되었다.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나는 네 구속자다. 너를 구속한 자다. 모태에서 너를 조성한 자다.
그러니까 내가 있기 전에 내가 있고 내가 있어서 내가 있는 것이 내가 있어서 내가 있는 게 아니다 하는 말씀이에요. 예? 나는 널 모태에서 조성했다. 또 그 여호와가 말하노라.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창조주다 이 말이에요. 창조주요, 섭리자요, 보호자요, 그리고 내 운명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항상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는 나의 구주요, 나를 구속하신 자요, 그는 나란 창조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마다 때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외웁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이 삼위일체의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우리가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다시 분명히 하는 것이 바로 그 때문입니다. 이 고백이 바로 될 때 내 앞에 있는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되는 겁니다. 그게 문제가 안 됩니다. 그가 창조자입니다. 그가 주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지금 복잡한 문제에 부딪힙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뭐 사회적으로 그렇습니다. 바로 며칠 전에도 어떤 분 만났는데 미국에서 오신 대학 교수님이에요. 아주 해박하신 분이고 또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분인데 그분은 조용히 말씀을 하세요. 뭐 북한에도 자주 왔다 갔다 하는데 참 아마도 제일 많이 다니실 것 같아요. 서른두 번 갔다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불쌍해서 자주 다닌다고 그래요. 아마 자기가 많이 돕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돕고 싶어서 다닌다고 그래요. 그런 말씀을 하는데 너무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자기는 일생에 두 번 울었다 그래요. 아무리 생각해도 울어본 일이 없대요. 자수성가하면서 고생하고 공부하고 다 이렇게 지냈는데 딱 두 번을 울었는데 하나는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말을 듣고 너무너무 어머니가 한평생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그 고생하신 어머니의 일생을 생각하면서 울었다 그래요. 또 하나는 북한에 가서 어린아이들 볼 때 그 뼈만 앙상하고 눈만 동그랗고 배만 툭 나오고 너무 불쌍해서 그들을 끌어안으면서 통곡을 했다 그래요. 그걸 잊을 수가 없어서 제가 별로 돕지도 못하지만은 그래도 일 년에 몇 차례씩 다니다 보니까 서른두 번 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이 얘기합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아무래도요, 그저 얼마 안 남은 세상 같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이십일 세기인데 이십일 세기로 끝날 것 같아요. 뭐 이십이 세기라는 말은 못 들어볼 것 같습니다. 어느 뭐로 보든지 세상은 종말을 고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요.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생각한데 이렇게 이렇게 어려우니까 망할 거라고 늘 그래왔어요. 늘 그렇게 생각했어요. 조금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모든 사람들은 이제 끝나는가 보다. 그랬대. 옛날에 십자군 전쟁이 일어날 때, 아, 이거 이제는 끝났다. 일 차 대전이 일어나가지고 많은 사람이 죽을 때 이게 말세다. 그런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에 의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판가름하려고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요, 그가 역사의 주인이시고, 그걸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우상 섬기는 사람들을 어리석게 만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지혜도 주지만은 사람에게 어리석음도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실수하게 만드는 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것도 알아야 됩니다. 종종 보면 아주 똑똑한 사람인데 그런 실수를 하거든요. 하나님이 그 생각을 확 돌려버렸어요. 그걸 그래지는 거예요. 그건, 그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나는 아주 어렸을 때 본 책입니다만은 나폴레온에 대한 그 생애에 대한 기록을 보다가 그 나폴레온이 어느 때 망하게 되느냐, 아주 뭐 내 사전에서 불가능이라는 이름을 지어버리라고 큰 소리 치던 사람이 망하지 않습니까? 전쟁에 패하거든요. 그 패한 이유, 그것을 그 작가가 썼는데 보니까 어느 날 전쟁을 하는데 아침에 마차를 몰고 가려고 그러는데 아, 그 이슬이 많이 와서 풀이 마차 바퀴에 엉겨요. 그때 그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길은 갈 필요가 없다. 저쪽 군인도 그럴 테니까 이게 저 사람들도 여기까지 못 올 거다. 그러니까 전쟁터까지 못 올 테니까 나는 여기서 기다려야겠다. 가지 말아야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판단, 그 마차에 이슬이 묻혀진, 이슬이 내린 그 풀이 마차 바퀴에 엉키면서 힘들어지는 걸 보면서 판단을 딱 하고 전진을 멈춥니다. 여기서 포위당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만 망하기, 패하기 시작을 해가지고 그 세인트 헬레나 섬으로 정배를 가게 되고 이렇게 비참해지는 거예요. 그 이슬을 보고, 풀에 맺힌 이슬을 보고 머릿속에서 판단 딱 근데 거기서 한번 잘못한 거예요. 그냥 진격했더라면은 아, 그렇게 되지 않는 건데 말이죠. 잠깐이죠. 자기 딴에는 잘 생각한다고 했겠죠. 그럼 그걸 아셔야 됩니다. 사람의 생각. 그래서 이 우상 섬기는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 그들의 징조를 폐하고 또, 예, 여기 보니까 점치는 사람들을 미치게 하며, 점치는 사람들 보세요. 점 좋아하는 사람들 점 때문에 망하더라고요. 항상 그래요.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서 지식을 어리석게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시기도 하고 지혜로운 자를 어리석게 만들기도 하고 똑똑하다고 교만하고 자랑하는 사람들을 자기 올무에 걸려서 아주 망하게 하는 하나님이 그렇게 심판하세요. 하나님의 심판은 벼락을 치는 것만이 아니에요. 사람을 어리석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하여 혼돈하게 만들고 실패하게 만들고 자멸하게 되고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할 때 지혜로운 마음을 주십시오 하는 것은 그 어느 기도보다도 더 중요한 기도예요. 뭐 물질을 주고 권력을 주고 지위를 주고 명예를 주고 그게 아니에요. 지혜를 주십시오. 지혜가 축복이요, 어리석음이 심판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내 종의 말을 응하게 하며, 내 종이 누굽니까? 선지자의 말이에요. 선지자로 하여금 말씀하게 하고 선지자가 말하는 것을 응하게 하고 그랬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의 말을, 그의 말을 통해서 축복이 되기도 하고 저주가 되기도 합니다. 종의, 내 종의 말을 응하게 하며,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그런 거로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가서 복을 빌면 복을 받을 것이고 너희가 저주하면 저주받을 것이다. 내 이름으로 보냄받은 주의 종들, 주의 종 나아가서 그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역사해요. 그들이 복을 빌 때 복을 받을 것이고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내 이름으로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을 주어도 절대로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래서 내 종의 말을 응하게 하리라. 내 종이 가면서 말을 하여, 선지자들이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내가 응하게 하리라. 내 사자의 모략을 성취하며, 내 사자, 내가 부리는 사람들 모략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말하기를 너희들은 다 없어지고 망한다고 하지만 아니요. 다시 재건될 것이다. 황폐한 곳도 다시 세워질 복구될 것이다. 그래요. 그리고 고레스에 대하여 그는 나의 목자라 하리라. 자, 그래서 바벨론 포로 되어 가는 비참한 일이 있지만은 걱정하지 마라. 돌아올 것이다. 복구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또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사를 예언하시는 하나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어려운 형편 당한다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직접 관계된 분들은 참 어렵지만은 우리는 다 멀리서 지금 구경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되나 봅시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역사나 우리가 가지는 현실까지도 객관적으로 볼 줄 아는 영적 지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심지어 나 자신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보자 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목숨을 걸고 이대로 돼야 됩니다. 안 되면 큰일 납니다. 그럴 것 없어요. 그렇게까지 몸부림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처럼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보아야 됩니다. 지금 이 바빌론 포로라고 하는 이 엄청난 사건이 있어요. 아주 다 망해 없어지고 아주 완전히 역사가 끝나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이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전해집니다. 그것은 다시 중건될 것이라, 복구될 것이라, 그리고 고레스가 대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목자라 말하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 성전도 복구될 것이다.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아주 그 황폐하게 무너졌는데 이제 말씀하십니다. 복구될 것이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예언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믿고 거기에 따라서 오늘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와 믿지 못하는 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 하늘과 땅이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대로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오늘도 다시 해야겠습니다. 창조주요, 조성자요, 역사의 주인이요, 그리고 오늘도 말씀하시는 분이요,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시는 분이라고. 그 신앙 고백을 바로 하고 그리고 현실을 보십시다. 왜냐하면 현실은 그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나리오 속에 있는 거예요. 은혜의 경륜 속에 있는 겁니다. 그것은 gracious dispensation이라고 합니다. 은혜로운 경륜 속에 있습니다. 그것을 새롭게 확인하게 될 때 우리는 새로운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